안녕하세요. 코린아시아티비의 제이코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오일 태국 현지에서 전해드리는 주요 소식들입니다. 며칠 전 태국을 방문한 이집트 군인이 씨 십구 양성 판정으로 확인되면서 이들이 머물렀던 쇼핑몰, 라용 지역의 학교들이 폐쇄되는 등 비상이 걸렸습니다. 수단에서 태국에 입국한 아홉 살 외교관 딸이 씨 십구 검사 후 격리되지 않고 자택에 머물다가 감염 확인이 된 후 병원에 입원한 사실이 알려져 현행 검역 조치에 비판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입국 금지가 계속될 경우 관광사업자들의 약 육십 퍼센트가 파산될 것으로 전망된다는 소식입니다. 오늘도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며칠 전 태국 라용을 방문한 이집트 군인이 씨 십구에 감염된 사실이 확인되면서 태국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해당 인원은 격리 절차 없이 호텔에 머물고 라용 시내의 쇼핑몰을 돌아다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태국 씨 십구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지난주 태국 동부 라용주의 우타파오공항과 호텔에 머물렀던 서른한 명의 이집트 군인 중 한 명이 씨 십구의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집트 군인들은 아랍에미리트와 파키스탄을 거쳐 지난 팔 일 밤 라용주에 소재한 우타파오공항에 도착하여 해당 지역에 소재한 디바리 호텔 라용에 투숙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튿날 그들은 중국 청두로 출발했다가 당일 자정에 다시 태국으로 돌아와 같은 호텔에 투숙했습니다. 그 다음 날인 칠월 십일 씨 십구 검사를 받았고요. 같은 날 이들 중 상당수 인원이 쇼핑몰을 비롯한 여러 장소들을 방문했습니다. 이십칠 명은 램통 쇼핑몰에 도보로 이동하여 약 네 시간가량 머물렀다고 하고요. 다른 네 명은 택시를 타고 센트럴 플라자 라용 백화점으로 가서 약 네 시간 정도 머물렀다고 합니다. 해당 인원들은 칠월 십일일 이집트로 출발하였고요. 이들이 씨 십구 양성 판정이 된 것은 칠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격리되지 않은 이유는 정부 대표이며 태국 민간항공국이 정한 무격리 입국 조건에 부합하는 항공기 승무원으로 분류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의 체류 기간은 십사 일에 훨씬 못 미치는 짧은 기간만을 태국에 머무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집트 군인들의 방문 목적은 국방사업 논의차 중국을 방문하기 위해 태국을 거쳤다고 전해집니다. 일행 중 한 명이 씨 십구 감염으로 확인되었지만 이미 하루 전 해당 군인들은 태국을 출발하고 난 뒤였습니다. 라용주에서는 이집트 군인들이 머문 해당 호텔 객실층을 폐쇄하였고요. 이들 방으로 식사를 갖다 준 호텔 직원 열두 명도 격리 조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동선 추적 프로그램인 타이차나 앱에 따르면 이집트 군인들이 쇼핑몰을 방문했을 때와 동일한 시간대에 삼백구십사 명이 램통 쇼핑몰에 있었고요. 천사백팔십팔 명이 센트럴 플라자 라용에 있었다고 합니다. 외국인이 격리 조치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쇼핑몰을 활보하고 시내를 돌아다닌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네티즌들이 이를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이는 격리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은 허술함은 물론 이집트인이 다녀갔을 수도 있는 장소를 제대로 공개하지 않았다는 사실 때문이기도 합니다. 태국에서 칠 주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지역사회 내에서의 신규 감염이 발생하지 않는 등 태국은 일 차 대유행 종식선언을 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이 차 유행이 현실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불안감과 함께 라용 지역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라용 지역의 쇼핑몰 그리고 이백칠십사 개에 달하는 학교와 학원, 각종 교육기관 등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집트 군인들과 같은 시간대에 쇼핑몰에 있었던 천팔백팔십이 명의 인원들이 대대적으로 씨 십구 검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는 해당 이집트 군인들과 접촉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모두 검사를 받도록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해당 이집트 군인들의 방문으로 인해 씨 십구 감염 위험이 높아지면서 라용 지역의 관광업 관계자들은 규제 조치 완화 이후 서서히 회복이 되어가던 해당 업계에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라용주 코사멧의 한 리조트에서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객실 예약이 전부 취소되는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씨 십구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칠월 중에 추가 방문 예정이었던 이집트 공군기 여덟 대의 추가 비행 스케줄을 취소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현지 언론들이 여러 건의 뉴스들을 계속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코린아시아티비에서는 오늘까지의 종합된 소식들을 정리, 취합하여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사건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들이 업데이트된 대로 추가적으로 방송에서 다룰 계획입니다. 제발 이번 사건으로 인해 어렵게 수습이 되어가던 태국의 씨 십구 사태가 다시 악화되는 불상사가 없었으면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태국으로 입국한 수단 외교관의 아홉 살 난 딸이 입국 후 격리 조치 없이 자택에 머물렀다가 뒤늦게 씨 십구 감염이 확인되면서 병원에 입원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아홉 살 아동은 지난 십 일 태국에 입국 직후 씨 십구 검사를 받고 정부의 격리시설로 이송되지 않고 자택 대기자에 포함되었습니다. 방콕 수쿰빗 이십육 번가에 소재한 외교관 아버지가 거주하는 원엑스 콘도에서 가족과 함께 지내다가 씨 십구 양성 판정을 받아 이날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태국 입국 전 수단에서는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공식적인 검사에서 외교관의 자녀가 양성으로 확인되어 방콕에서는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아동의 부모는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아홉 살 난 딸은 병원에 입원하고 가족들은 수단 대사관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씨 십구 상황관리센터 대변인에 따르면 원엑스콘도 주민의 약 칠십 퍼센트가 외국인이고 그중 약 오십 퍼센트는 엘리베이터를 타는 동안 마스크를 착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아홉 살 아동의 가족들, 리무진 기사, 공항 밴기사 두 명, 수단 대사관의 직원 일곱 명 등이 감염 위험이 높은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가족과 운전기사들은 이번 주 수요일에 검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번 일이 발생되자 정부에서는 외국 외교관과 비즈니스 관련 외국인의 일시 입국을 중단시켰습니다. 이는 상황관리센터에서 질병통제 조치의 허점을 보완하는 동안 계속해서 효력이 유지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외교관과 정부 관계자 등은 십사 일간의 격리가 면제되는 범주에 해당되는데요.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앞으로 도착할 외교관과 그 가족들은 정부 지정 격리시설에 십사 일간 머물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인이 아닌 외교관 등 격리가 면제되는 카테고리의 입국자들이 잇따라 씨 십구 양성 판정을 받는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태국이 시행하고자 했던 외국인 입국 규정 격리 지침에 허점이 드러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외국인 입국 재개, 트래블 버블 정책 등에 좋지 않은 영향이 우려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태국 체육관광부에서 올해 말까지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오지 않을 경우 관광사업자의 약 육십 퍼센트가 파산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체육관광부 장관 피파 씨는 국경이 폐쇄된 상태에서 바이러스는 방어할 수 있겠지만 파탄난 경제는 회복이 어려울 것이며 정부에서 회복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더라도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태국 관광청에서는 외국인 입국자들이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감소한 팔백이십만 명에 불과할 것이며 올해 관광산업은 지디피의 불과 육 퍼센트 정도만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년 태국의 관광산업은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피팟 장관은 씨 십구로 인해 타격을 입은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일부 지역이라도 외국인에게 개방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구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해외발 관광객들이 들어올 경우 이천억 바트의 관광 수입이 창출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정부 부처에서는 푸켓, 피피섬, 사무이섬, 꼬팡안, 꼬따오 등 섬 지역에서 최소 십사 일간 외국인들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첫 번째 단계를 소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방콕, 촌부리, 치앙마이, 치앙라이, 송클라 등 이하 여덟 개 주 등이 외국인 관광객들을 다시 맞이할 준비가 완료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관광체육부에서는 페낭, 쿠알라페를리스, 케다주 등 칠십 일 이상 신규 감염이 없는 말레이시아의 세 개 주들과 태국 핫야이 간의 여행 계획을 제한할 예정입니다. 페낭주에서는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 때문에 트래블 버블 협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는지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트래블 버블 제도하에 여행을 오는 관광객들은 비행기로 도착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감염 위험이 현저히 낮은 말레이시아의 일부 지역에서는 태국의 사툰, 송클라 등으로 해상 또는 육상으로 왕래가 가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집트 군인의 씨 십구 전파 위험 등 악재에도 불구하고 체육관광부에서는 어려움에 처한 태국의 관광산업을 살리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은 경제를 지탱하는 필수 요소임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라용의 쇼핑몰을 방문한 이집트 군인들, 그들 중 한 명이 씨 십구 확진 판정을 뒤늦게 받은 사례, 그리고 수단에서 입국한 외교관에 따른 격리 조치 없이 바로 자택으로 갔다가 뒤늦게 감염이 확인되어 병원으로 입원한 사건, 모두 불과 며칠 사이에 일어난 특별 케이스의 입국자들로부터 발생한 감염 사례입니다. 이 두 명의 공통점은 태국 정부에서 최근 발표한 십사 일 격리가 면제되는 범주의 단기 입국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태국 정부에서 승인한 정부 관계자, 외교관, 군사대표단, 투자 관계자 등이 되겠습니다. 이들은 출발하는 국가에서는 물론 태국에 도착해서도 씨 십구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이 되어야 입국이 허용되는 조건입니다. 그러나 출발 전에는 씨 십구 음성 판정이었는데요. 도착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 양성 판정이 나온 셈입니다. 이번 사례로 인해 태국 정부의 검역 절차와 기준 등에 허점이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에서는 트래블 버블 추진 등 외국인을 받아들여서 관광업을 살리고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례들이 트래블 버블 추진에 적신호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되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외국인 입국 개방, 관광 재개 등을 진행할 때에는 이집트 군인, 수단 외교관 딸의 사례를 참고하여 보다 치밀하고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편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